이거를 이걸 봐줬다가 돌아와서 눈을 가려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입밖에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터질 때 입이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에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일일 선생님. 제가 원하는 스타일은 약간 요한이 형처럼 좀 퇴폐미가 있는 이게 이게 뭔가 통했거든요, 저랑. 그래서 어! 제가 일 등으로 뽑은 분이 왔네요. 야야야. 플래시. 이거 표정이랑 춤을 춰줘야 돼요. 카메라를 보고. 제가 선생님이에요. 그러면 수강을 시작해볼까요? 그 저희 그때 말했던 그 느낌 뭔지 알죠?
어, 어, 뭔지 알아.
퍼졌다가 와서 이거 이거, 이거 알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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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알아.
이거 길이 응 길이 플라이야야야야 플래시.
하라고?
이, 이, 입, 입, 입이 포인트라고요.
이게?
이 입. 한 번 더 보여줘.
이게?
우등생이야. 진짜. 한 번 더 해보자.
한 번 더? 알았어. 하이요.
아야야. 아.
맞아?
오케이. 완벽. 우등생.
우린 수강생이야. 지금 형 방금 수업 들었거든?
음. 요한 학생 이길 자신 있어요?
요한이 형 따라 잘할 것 같아.
아, 오케이. 그럼 한번 해볼까요?
요한이 형 이게 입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 이게 있어야 된다고.
아니, 시작.
야야. 플래시.
요한이 형.
요한이 형이랑은 다른 화난 강아지 같은 느낌이랄까? 이러는.
어, 너가 그렇게 표정을 잘한다며, 동표야.
어, 내가 지금 선생님이야.
네.
어, 가볼까요, 진호씨?
오케이, 오케이. 이빨 어떻게 하라고요?
이게 약간 이렇게 이게 있어야 돼. 알겠습니다. 아파야 돼. 어디가 좀 아파. 아파야 돼. 어디가 좀 아파.
이렇게? 그러면은 제가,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하고 이거 할 때 내 배를 살짝 쳐주세요.
좀 아파 보이, 많이 아파 보이.
아, 오케이. 플라이 하이 하이 하이야.
아, 야, 야, 이건 명.
치잖아. 미안해. 우석 수강 한번 해볼까요?
아, 예, 선생님.
저희가 이제 플라이 하이 하이 하이야 플래시. 근데 입이 너무 다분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조심해.
알았어.
너무 약간 듯한 느낌. 알죠? 근데 이제 약간 아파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파.
시작. 플라이 하이 하이 하이야. 아파! 아, 완벽하다 이거 진짜.
감사합니다, 선생님. 무대에서 잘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낼게요. 감사합니다.
황홀경에 빠진 듯이.